얼마 전 장윤정의 남편 도경완이 붕대를 감고 휠체어에 앉아있는 모습을 공개해 많은 이들의 걱정을 자아냈습니다. 도경완은 결혼 10주년에 붕대 감고 누워있는 남편 병수발 드느라 고생하는 아내라며 병간호하는 아내 장윤정에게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도경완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그리고 현재 상황에 대해 전해진 놀라운 소식은 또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경완은 외아들로 태어나서 중학교 때는 반에서 중간 정도 하는 성적의 평범한 학생이었으나 고등학교 입학시험을 전교 9등으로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학교 선생님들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의 기대와 관심이 큰 부담으로 다가왔던 탓에 고등학교 입학하고 한 달 후 자퇴를 하게 되죠. 자퇴를 한 후 17살의 나이에 혼자서 호주로 떠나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지내면서 비행기를 보며 조종사가 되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2년이 지난 후 한국으로 돌아와서 파일럿이라는 꿈을 갖고 검정고시 통과 후 21살 때 공군사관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들어갔지만 막상 들어가 보니 술도 못 먹고 담배도 못 피우고 여자친구도 못 만들게 하는 등 특수학교다 보니 제재가 워낙 심해서 적응하지 못하고 중퇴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재시험을 봐서 홍익대학교 공과대학에 진학하게 됩니다. 입학 후 학생회장을 맡으며 활발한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재학 중 우연히 당시 김경란 아나운서가 진행하던 사랑의 리퀘스트를 보고 나도 저 사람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나운서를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KBS에 입사합니다. 그리고 아나운서로 활발히 활동하던 중 도경완은 MC와 초대 가수의 신분으로 장윤정과 처음 만나게 됩니다. 그때가 연말이었는데 부모님 디너쇼를 보내드리고 싶은데 티켓이 다 나가서 없다고 했더니 장윤정이 여기로 연락하면 된다면서 큐카드에 전화번호를 적어줬어요. 그게 본인 전화번호였어요. 내 번호를 줘라. 회사에 연락하라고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었지만 자신의 번호를 적어서 나에게 줬죠. 그러다가 내가 술을 사달라고 했어요. 어차피 나보다 더 버는 거 누구나 다 알잖아요. 나보다 나이도 많아요. 거기서 만약에 내가 괜히 자존심 내세운다고 술 사겠다고 했으면 매력을 못 느꼈을 텐데 거기서 현실을 직시하고 술 사달라고 하는 모습이 차라리 나았다고 하더라고요. 장윤정 씨가 되게 쿨해요. 간 보고 그런 게 없어요. 3번 정도 만났을 때 너 나 좋아하지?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맞다고 했더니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라고 해서 가던 길 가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인연을 맺게 되지만 당시 장윤정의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2013년 장윤정은 SBS 힐링캠프에 출연하여 지금까지 번 돈을 모친이 다 날렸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돈만 날린 것이 아니라 은행 계좌에 마이너스 10억 원이 찍혔다고 하죠. 장윤정의 폭로로 논란이 생긴 뒤 모친과 남동생이 직접 TV에 출연해 엄마한테 거짓말로 누명을 씌운 딸을 그냥 두면 되겠어요?
라며 근거 없는 비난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녀의 남동생도 장윤정이란 사람에 대해 내린 나의 결론은 명확하다. 용서를 구하는 것도 용기라고 생각한다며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모자는 장윤정이 어머니를 강제로 정신병원에 가두려고 했다든가 카톡으로 어머니를 해쳐달라는 요청을 하려는 시도를 했다고 주장하는 등 장윤정이 여러모로 비도덕적인 일을 꾸민 패륜아라고 주장했습니다. 모친은 인터뷰도 모자라 언론사에 수차례 메일을 보내며 장윤정에 관한 근거 없는 폭로를 일삼았습니다. 육씨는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딸 장윤정이 사치를 하고 음주운전을 했다고 밝혀 모두에게 충격을 줬습니다. 폭로가 일파만파 퍼지자 장윤정 측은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면허를 딴 게 2009년 3월이고 면허를 발급받는 날 차를 계약했다며 상식적으로 차를 받은 지 2주밖에 안 된 사람이 어떻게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할 수 있겠냐고 반박합니다. 또한 가벼운 접촉 사고였고 장윤정이 차에 대해 잘 모르니 남동생에게 AS를 부탁한 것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당시 장윤정이 결혼 후 임신을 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모친 육씨에 이어지는 폭로에 대중들의 공분은 커져만 갔습니다. 그렇게 장윤정 흠집내기에 앞장섰던 그가 상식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저지르며 다시 한번 대중을 황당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육흥복 씨는 장윤정과 손자를 기원하는 천도제 사진을 SNS에 올렸습니다. 사진과 함께 올린 글에는 윤정이와 손주 도연우를 위해 천도제를 지냈다. 일취월장에서 큰 사람이 되기 기원했다. 그게 엄마의 마음이고 할머니의 마음이다. 삶을 다하기 전 소원이 있다면 예쁜 딸 윤정이의 아들 연우를 단 한 번만이라도 안아보는 것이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방송에서는 육씨와 장윤정의 남동생이 천도제를 지내고 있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천도제는 세상을 떠난 사람을 위한 불교 행사라며 그 진중이 무엇일지 궁금하다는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천도제는 불교에서 사람의 넋을 극락으로 보내기 위해 행하는 의식으로 절대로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 하는 의식은 아닙니다. 그러다 육흥복 씨는 또다시 불미스러운 일에 휘말리게 됩니다. 4억대 사기 혐의 구속 사건에 연루된 것이었죠. 그리고 폐암 사기 진단을 받고 투병 중이라는 사실을 알렸죠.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육흥복이 구속되어 있던 시기에 그녀를 찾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알뜰히 살피던 아들조차 면회를 오지 않았죠. 장윤정의 결혼 당시 많은 이들이 도경완에게 로또 맞았다 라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서로에게 로또가 되어준 셈이었습니다. 빚을 모두 갚을 수 있도록 도와준 남편 도경완은 이후 방송에서 아내 장윤정을 늘 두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도경완은 프리랜서 선언과 함께 KBS를 퇴사합니다.
KBS에서 12년 동안 재직하면서 11년간 다른 분야의 방송만 하다가 퇴사하기 직전 1년 동안 예능 프로그램을 하면서 예능 프로그램에 욕심이 생긴 것이라고 하죠. 때문에 더 많은 연예인 출연자들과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결국 퇴사를 결심하게 됩니다. 아내 장윤정은 프리랜서를 하게 되면 겪게 되는 어려움 때문에 퇴사를 극구 반대했으나 계속해서 도경완은 아내를 설득했고 이에 장윤정은 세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밖은 추우니 각오를 하고 나가라. 장윤정의 명성을 무료로 갖다 쓸 생각하지 마라. 장윤정의 도움과 조언이 있을 텐데 그걸 기분 나빠하지 마라. 퇴사하며 동시에 자사 프로그램에 3년간 출연하지 못한다라는 규정으로 KBS에서는 출연 정지가 되지만 이후 바로 프로그램 MC를 맡고 여러 다양한 방송의 게스트로 또는 고정 출연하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도경완은 부부의 수입 차이에 대해서 언급하기도 했었는데요. 나는 정확한 금액을 말할 수는 없지만 수입 차이가 100배가 넘어요. 생활비는 평등하게 내요. 생활비를 반반 내는 것에 불만은 전혀 없어요. 아내가 카드도 주고 차도 타라고 차고 해줘요. 그런데 살다 보니 내 명의로 된 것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세상 떠날 때 정리할 게 하나도 없어요. 시무룩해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는 도경완을 보고 당시 장윤정은 생각해보니 미안하더라고요. 집 명의를 공동으로 바꾸겠습니다라고 선언하기도 했죠. 한편으로는 최정상급의 아내의 명성 때문에 주눅이 들 수도 있지만 도경완은 그런 아내를 항상 치켜세우고 장윤정은 남편이 주눅들지 않도록 함께 두둔해줍니다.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본받은 것인지 이들 부부의 자녀들도 늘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죠. 그렇게 홀로 방송 활동을 성공적으로 해나가던 도경완으로부터 갑작스럽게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손가락 수술을 받고 입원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손가락 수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 간단한 수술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손가락에 모세혈관이 있어 위험도가 따르는 수술입니다. 이에 도경완은 5번의 수술을 하며 한 달간이나 입원해 있었습니다. 이후 도경완은 장윤정과 함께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현재의 상황을 전했는데요. 먼저 아빠가 없는 동안 어땠냐는 도경완의 물음에 연우는 하영이가 울었다라고 귀뜸했습니다. 아빠 위해 뭘 할 수 있냐고 장윤정이 질문하자 아이들은 약 먹여주기, 마사지 해주기, 커피 먹여기, 뽀뽀해주기 등 뭐든지 다 들어주겠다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마사지를 해달라고 하는 도경완에게 아이들은 고사리 손으로 아빠의 손과 팔을 주물렀는데요. 연우는 입원했을 때 주사를 엄청 맞아 풀어줘야 한다라고 했고 도경완은 연신 시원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도경완은 손가락에 문제가 생겨 5번 수술했다.
한 달간 입원해 완벽히 나은 건 아니지만 아이들이 보고 싶어서 강제 귀가했다라고 털어놨습니다. 그러자 장윤정은 아이들만 보고 싶으셨나 봐요 라며 질투 섞인 농담을 했고 도경완은 그럼 너도 내 아이니까라며 심쿵 멘트를 건네 여전히 식지 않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아이들이 아빠를 위해 동요 아빠 힘내세요를 부르고 아빠의 볼에 뽀뽀를 하는 등 단란한 가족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너무도 화목한 가족의 모습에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집니다. 회복하여 다행이지만 수술을 해야 한다는 진단을 처음 받았을 때 가족 모두 굉장히 놀라고 많은 걱정을 했을 듯한데요. 건강 잘 챙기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